마이크를 협찬해 달라고요?
아, 따라가기 좀 해주세요. 저 따라오시면 안 돼요. 조작 설정해야 돼요. 아까 형 아시죠, 배그요?
나는 배고파.
지금 조작 설정 다 다시 바꿔야 돼가지고.
어, 잘 들리는데?
안 들리는데?
어.
어. 음. 아,
유튜브? 페이스북
아시아.
네, 아시아요? 네.
응.
청개구리 하나하고 라떼 형 쫓아오고 있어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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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청개구리가 계속 쫓아와요, 형. 아, 데크도 없네.
갈 수도 있지 뭐.
조심해야겠네.
오케이. 청개구리 쫓아오면 먹을 거 없어요.
<laughs>
<laughs> 모두가 다 아는 사실.
당연하지.
말해 뭐해.
그럼.
입이 아파.
어, 또 목소리가 또 피곤하시네.
<laughs>
상대까지 피곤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어?
미안해.
아니야. 아, 미안하자고 들은, 아, 그런, 아닙니다. 어, 차 왔다, 차 왔다.
어, 차도 오고.
왜 이래?
무섭다, 진짜. 진짜 무섭다.
지나간 거야? 아니면 뭐야?
집 안에 있어.
헐.
Excellent work.
아이씨.
얼.
Nice.
나야.
아, 말해 뭐해. Nice. Nice, nice. 어? 누가 버기 여기다 버리고 갔어. 어?
응.
오빠 근데 멤버 괜찮아요?
I got supplies.
이 멤버로 괜찮겠습니까?
I got supplies.
빠루 들고 가가지고 후레 갈겨야겠네요, 또. 사운드 듣고 올 텐데 왜 안 오지? 아, 야, 청개구리 언제 거기까지 갔냐? 아, 대꾸도 안 하네.
총이 없어, 총이.
아까 내가 엠퍼 찍어줬는데, 아까?
아, 진짜 못 봤다, 진짜.
다시 찍어줄게.
그놈의 총타령은. 앞에 살아.
M4 어디 있는데? 아이,
엠퍼 두 개, 엠퍼 여기 두 개 있어.
아,
I got supplies.
사장님들 nice 한 번만 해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네, 아, 아유, 나 또 몸둘 바를 모르겠네.
음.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오빠, 나는 오늘 텐션이 <laughs> 안 살리는데. 이게 노력해볼게요.
아, 치.
응, 그럼, 그럼. 독 떨어지네.
오빠, 오빠 굳이 내 앞에 그렇게 앞서 가야겠어요? 아!
먹을 게 없어서. <laughs>
내 엠퍼 거의 다 찍어줬는데? 오,
오, nice, nice.
그, 어마무시하네.
난리 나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게임인가?
응.
어, 나이스.
우리 최대한 으슥한데?
아, 이 밤중에?
어.
그런다고?
으슥한 데는 밤추.
어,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빠 뒤로 빠져.
최대한 살아봐. 아니야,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
배고파.
엎, 얘 엎드렸다.
아, 내가 가고 있어. 알았어. 라떼 오빠한테는 내가 가고 있어. 배고빠는 처치해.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미안해.
한 명 더. 어, 잡았다.
아하.
그,
끝났어? 언덕이야? 둘?
오빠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야.
다 미안해요. <laughs> 그것도 미안하고 다 미안해.
집 안.
잠깐만.
어느 집이요? 아이, 저,
난 살았고.
살았다고?
응, 난 살았지.
아, 기절했는데 살은 거야?
난 사는 거야.
아, 그렇다고.
응.
그럼 난 냠냠. 냠냠냠냠냠냠냠.
폭 없어요, 오빠? 폭 하나 더 없어?
몰라. 몰라? <laughs> 몰라, 그런다고? 아니요, 안 필요해요. 저는 안 필요합니다.
전 다 먹었어요.
<laughs> 저저란 문벌이. 응.
아, 그런다고요?
음.
그런다고요? 요 정도 바운스는 해줘야죠. 요 정도 바운스는?
음.
요 정도 바운스는? 바운스, 바운스. 아까 여기도 하나 잡았는데. 에, 언덕에는 아까 누가 잡던데?
Red zone.
네, kill 나더라고요. 네, kill 났어요. 누가 죽였는지 모르겠네.
Enemies ahead!
응?
개머리판 하나, AR 소음기 하나.
근데 추워. 아, 아니요.
네?
<laughs> 아니,
네.
주워와.
Excellent work.
네.
개머리판만 필요해요, 오빠.
아, 주워와.
음.
굉장히 개치렀다.
음. 개머리판만 필요해.
개머리판?
음.
자, 자. 뭐야, AR 소음기 버리네.
오빠, 아니, AR 송기, 잠깐만.
뭐, 너 가득 찼나봐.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내놔, 씨.
먹고 바로 내려지는데? 내나 이씨? 바로 봐봐, 또 버리네.
아이씨. 아, 내놔. 내가 알아서 먹게.
왜 자꾸 먹고 토해?
뭐라고? 아, 그런다고?
<laughs>
공개. 술 과했네, 얘, 오늘.
술이 과했네.
공개. 엄마, 엄마? 엄마?
예?
야, 쏜다.
엄마?
먹톡.
도망가기, 도망가기, 도망가기.
배고파 버리고?
응.
배그 형이 쏘는, 야, 사람, 사람.
사람, 사람. 길리.
야, 또 있다.
하나 또 있어.
아, 또 있다.
와, 오빠! 저기 앞에 바로.
Good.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길리. 길리는 어디 갔어?
길리 죽었어.
일로 죽였어. 내가 죽였어.
죽었어?
어.
Good, good.
와, 진짜.
집으로 들어가서 빨리 피 닦어.
어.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집으로.
하나 돌고 있다, 하나 돌고 있다, 하나 돌고 있다.
오빠, 두 마리 있다.
덕제디 뒤에.
어,
기절 안에. 아니, 들려. 근데 너랑, 머리 떨어져 있어.
어. 아, 별아.
오빠, 제 일뚝이야. 오빠 빨리 죽여. 제 일뚝이야.
백답.
별아, 피 닦으라고 했더니 왜 갔어?
피 닦고 갔어.
아이씨.
나 근데 둘 다 없었어. 뚝배기랑 갑옷이랑.
빨리 먹어, 아무거나. 저기 길리도 있어. 형, 지금 여기 다 정리는 했는데, 예, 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형.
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 여기 길리 여기 있다.
길리 어디?
여기, 여기. 이 시체.
오빠 어디?
이 시체, 여기, 여기. 네.
얘네 여기서 그거 했나봐요. 보급 먹은 애들이에요. 하나 더 있는데? 시체 아직 안 떴는데? 뜬 건가?
떴어. 다 죽었어.
아, 죽은 거야?
음.
아, 여기서 죽은 건가, 얘?
아, 거기서.
뭐야, 얜 개그지네?
안 좋네, 걔를.
나도 AR 소, 그니까, 얘는 왜 안 줬디야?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었네.
어, 여기 길리하고 얘네 별이가 다 죽였어요.
별이 도핑에
아, 어.
개꿀, 개꿀. 애답은 끝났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못 잡으시네. 아, 네네. 형, 이쪽 애들 별이가 다 잡은 거예요? 네. 별이가 다 따놓고 기절하고 제가 설거지만
아, 예. 제가,
물, 물 올랐어.
제가 뭘 했나요?
지금 칭찬해주고 있는데 또 부끄러워서 모른 척하죠, 쟤 지금?
예. 네. 왜, 아,
없을걸요?
응.
왜요? 제가 있을 텐데.
나 있을 건데.
아, 형이랑은 어차피 친구 추가 안 돼 있어서 상관없을 거야.
아, 아, 제가,
응. 아, 그분?
근데 관전하기 제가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없앴는지?
어.
그거 설정 들어가니까 있던데.
<laughs> 뭐, 배고파.
무, 우선은 게임, 게임.
I got supplies.
네, 먹었습니다.
먹었어요. 네.
네, 바로 올라가죠? 아, 좆될 뻔했다.
재린이.
좆될 뻔했어요.
왜?
어그에다가 지금 600 끼고 있었네요. 와, 또 총 쏘면서 당황할 뻔했네.
아, 언제 입었는데, 오빠.
예. 지가 잡은 거 지가 입었어요.
앞에, 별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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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오른쪽, 오른쪽. 별이 오른쪽.
어, 흥분하지 마요. 흥분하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응, 응.
아, 홀로그램도 없네. 아, 큰일 났다. 오씨.
그,
진짜 난리 난다, 난리 나.
피 먹어, 피 먹어.
난리 난다, 난리 나. 많이 컸다, 많이 컸어. 대꾸도 안 한다고?
오빠, 잠깐만. 여기 발자국 소리 들려가지고. 아, 진짜? 아, 많이 컸다고?
그, 지네 팀 어차피 죽어도 죽을 것 같은데 왜 돌아다니냐?
위에 있다.
오, 조심, 조심. 위에서 쏜다.
아, 야, 불나방.
아, 씨부랄.
이씨. 야, 이 불나방. 야, 우리 최고 전력을 미쳐버리겠다, 진짜.
저기 언덕 위에.
위야, 언덕 위, 언덕 위.
그 위에 바위, 위에 바위, 바위. 바위 엎드려 있었어.
아, 제발, 불나방아.
너가 보는데. 잠깐만.
불나방아.
어, 어, 거기야, 거기, 거기 맞아.
아니야, 오빠 거기 맞아.
어, 어,
근데 못 사, 오빠. 진짜 못 사.
바짝 붙어 있어.
아니, 진짜 잘 쓰고 못 쓰고는 중요하지 않잖아.
딱 거기야, 딱 거기.
폭 던지잖아. 쟤 어차피 내려와야 되고. 갈 거면 같이 가자고 얘기해야 되고.
조심해, 길리 먹고 내릴 수도 있어.
제발, 불나방아.
응.
부탁 좀 할게. 제가 움직일게요.
음.
나왔다. 대가리 나왔다.
바위에서 쏜다. 다시 들어갔어.
네. 총 쏘세요. 총을 쏘세요. 쟤 내려와야 돼요.
음, 다시 바위에, 다시 바위에 엎드려서.
왼쪽, 왼쪽, 왼쪽.
아니, 안 내려왔어, 아직. 나왔다.
그,
컷.
뭐,
내려가시죠.
길리 안 먹고 가?
아, 어떻게 가야지, 뭐, 그냥. 먼저 자리 잡는 게 유리한 건데.
음, 그렇긴 하지.
응.
좁아질 대로 좁아져서.
오빠 길리 다음부터 오빠가 먹어야겠다.
누구?
오빠가.
내가? 나 같은 쓸모없는 전력은 필요 없어. 너 같은 고급 인력이 먹어야지.
길리 너무 아깝다.
안 아까워. 불나방이 그래도 몇 마리 죽이고서 했잖아. 오.
어, 저기 있다, 오빠. 봤지?
응, 두 마리.
응.
형, 여기요. 아, 난 좀 들어가야 되네. 아씨.
아, 거기보다 좀 더 위인데?
좀 들어왔을 거예요. 좀 들어왔을 거예요. 방향은 여기였거든요, 형.
음,
저희가 들어가야 되네. 형, 들어가셔야 돼요. 형, 쟤네 싸울 때 전 오른쪽으로 깎을게요. 네.
음.
어, 두 마리?
들어가야 돼.
오케이. 연막 폈다.
뛰겠다.
와, 내가 자리가 많이 불리하네.
음, 저 집까지는 뛰어야 할 것 같은데? 저 집 바위 있는 데까지는?
어. 짠, 짠, 짠. 나이스. 어디에요, 형? 아까 거기? 예.
니 딱 직선에 있어, 니 직선.
응. 어?
아니, 아니, 아, 니 직선.
아, 이쪽, 이쪽, 이쪽. 오고 있구나.
어, 니 직선. 어.
형, 뒤로, 뒤로, 뒤로. 푸시하고 있어요. 푸시하고 있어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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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직진, 직진으로 온다. 어.
뒤로, 뒤로. 네.
헐.
아씨.
양쪽
형 쏘셔야 될 것 같은데, 이쪽은?
온다.
양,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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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양 다 온다.
왔다, 왔다. 왼쪽으로 둘 다 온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확인이 좀 늦었네요, 제가. 치킨이었는데.
그러게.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봐요. 누구 5kill 한 것 좀 봐요.